에디파이어 MR4 전원 스튜디오 모니터 스피커, 액티브 니어 필드 모니터 스피커 시스템, forty-two RMS TRS RCS AUX 입력 클래스 D, 사 인치, 팔만 구천사백 원, 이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에디파이어 MR4 전원 스튜디오 모니터 스피커, 액티브 니어 필드 모니터 스피커 시스템, forty-two RMS TRS RCS AUX 입력 클래스 D, 사 인치, 팔만 구천사백 원, 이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에디파이어 MR4 전원 스튜디오 모니터 스피커, 액티브 니어 필드 모니터 스피커 시스템, forty-two RMS TRS RCS AUX 입력 클래스 D, 사 인치, 팔만 구천사백 원, 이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에디파이어 MR4 전원 스튜디오 모니터 스피커, 액티브 니어 필드 모니터 스피커 시스템, forty-two RMS TRS RCS AUX 입력 클래스 D, 사 인치, 팔만 구천사백 원, 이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